은혜로운 찬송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함께 묵상합니다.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은밀한 죄 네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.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이 한 구절만 보아도 우리 구주 예수님은 전능의 왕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이 나의 친구이시라면, 그리고 무엇이나 그분께 아뢰고 구하고 찾을 수 있다면 우리들의 삶은 확연히 달라질 것입니다.
1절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슬픈 마음과 근심의 마음을 다 지니고 살아갈 것입니다. 그만큼 이 세상은 매우 고단하고 피곤한 삶을 피할 수 없음을 미루어 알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마음에 슬픔과 근심이 차오를 때 누구에게 이 모든 것을 털어놓으십니까? 저는 여건이 되면 산책길로, 때로는 자동차로, 때로는 기차를 타고 마음의 여행을 합니다. 여행 중 자연과 마주치게 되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의 생기를 느끼며 쉼을 누리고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길가에서 문득 마주치는 작은 들풀과 한 송이의 아름다운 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충분하기에 나의 굳은 마음들을 옥토와 같이 만들어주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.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들의 삶의 환경에서도 누리고 호흡할 수 있습니다. 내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하신 분이심이 믿어진다면, 그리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여 그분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면, 그분께서 은혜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믿음으로 누릴 수 있다면 나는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기쁨과 감사로 이 땅의 삶으로부터 밀려오는 슬픔과 근심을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2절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은밀한 죄 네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로마서 3장 10절 말씀입니다. 이것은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으며, 말씀에서 같이 의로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. 다시 말하면 죄가 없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. 바로 이 죄로 인하여 나의 삶은 피폐하여지고 황량하게 변해갈 뿐입니다. 이 죄는 분노와 미움과 시기와 이기심과 거짓과 교만과 음란과 분쟁과 폭력과 살인 등이며, 내가 모든 죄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면 큰 평안과 기쁨과 자유가 찾아올 것입니다. 예수님의 사랑이 완전한 것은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죽기까지 내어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. 이를 믿고 영접한 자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시는 주님이십니다. 나의 은밀한 죄까지도 다 헤아리시고 용서하여 주시는 주님. 그분의 사랑은 완전하고도 끝이 없습니다. 3절 괴로움과 두려움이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4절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.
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한 자는 모든 괴로움과 염려와 두려움을 그분께 맡길 수 있습니다. 그분을 믿는 자를 큰 사랑으로 받아주시고 살피시며 하늘의 평안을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. 후렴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아직도 예수님을 몰라 죄 가운데에서 황량하고 메마른 삶을 살아가고 있으신가요? 지금의 삶이 세상적으로 아무리 행복하고 풍요로울지라도 어느 순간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을 맛볼 수 있다면 누가 뭐라 하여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맛보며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화의 삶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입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 아버지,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화목제로 보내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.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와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굳센 믿음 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감사와 기쁨과 사랑과 용서와 겸손으로 채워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고 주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